이 사주는 연해자평이라는 책에 거지라고 나오죠. 거지. 그러니까 대운수는 틀릴 가능성이 많고요. 분명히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인식하냐면, 와우, 6개의 임자가, 즉 수기가 2개의 화기를 극해서 십신으로 따지면 군급쟁제하야 박살을 내버리니 거지가 되었구나. 그런데 그 시기는 병진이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런데 만약에 생극으로 따진다면, 병진이 왔으니까 병오를 더 강하게 해주니까 좋은 거 아니야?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. 근데 조금 다른 관점에서 보면, 내가 이거 이제 여자를 동일한 사주의 여자를 가지고 올려놨어요. 근데 이 구조에서는 대운이 금으로 갑니다. 아까 그 구조는 목화로 갔어요. 그럼 언뜻 보기에는 목화로 가면 임자의 수기를 목화로 잘 뽑아줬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가 병진 대운의 문제가 생겼다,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. 그리고 이런 사주를 볼 때는 금이 금생수, 수극화 이런 개념이니까 더 나쁘다. 그런데 이것도 굉장히 큰 오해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왜냐? 이 수기들은, 임자, 임자, 임자 수기들은 아무런 쓸모가 없어. 쉽게 말하면 방탕하는 물에 불과해요. 소위 미네랄 워터가 아니라 그냥 파도물이야. 이렇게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리는. 그러니 수생목으로 뽑으면은 물이 잘 뽑아질 것 같죠? 오히려 훨씬 불안정해. 호스라고 생각을 해봐요. 이 물이 이렇게 많은데 이 호스 하나를 통해서 슉 하면 여기 터져버린다고. 오히려 더 방탕해. 잘 생각을 해봐요. 우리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정반대로, 지금 분명히 정반대로 생각할 거라고. 미네랄 워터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면 여기에 십신생극으로 아이고 마 금생수, 그래도 수기가 잔뜩 있는데 거기에 금기까지 더해지니 아이고 뭐 범람하겠네. 그런 다음에 화기를 충해버리면 거지 되기 딱 좋네. 과연 그럴까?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헷갈리면 엄마 뱃속을 생각을 해요. 이 속에는 신금이 있으면 엄마는 절대로 안 싸돌아다녀. 이게 임수 양수란 말이에요. 엄마가 임신하고 비보이 하는 거 봤어요? 뭐 100m 달리기 11초에 뛰고 이런 거 봤냐고. 굉장히 조심조심 안정적으로 움직여요. 왜냐하면 이 신금 씨종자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. 그런데 씨종자가 없이 그냥 갑인 을묘로 빠지잖아. 이 많은 물들이 수기로, 아니 물들이 목기로 이제 빠지는 과정에서 이쪽에서는 병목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오히려 훨씬 불안정하다고. 분탕질이 일어난다니까. 이거 이제 이거 깨우치는데 또 10년이라 분명히 이해가 안 가거든. 뭘로 세상을 보니까 생극론으로 세상을 보니까 그 강해지면 더 나쁘고, 아니 극강해지면 나쁘고 뭐 이런 식의 세상만 보니까. 근데 에너지 파동이나 에너지의 쓰임 가치로 보면 정반대예요. 이 금생수가 되면 뭐가 된다? 총명해져요. 총명. 근데 수기가 잔뜩 뭐, 그 금기는 하나도 없다 그러면 그냥 분탕질로밖에 못 쓴다 이거예요. 물의 가치가 없다. 그냥 이건 이제 뭐 그 저기 운수업 뭐 이런 개념, 운송, 운수, 뭐 운전사 뭐 이런 식의 개념밖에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 우리가 뭐라고 떠들어대냐면은 군겁쟁제 해가지고 마치 이 원국이 이미 거지처럼 정해진 것처럼 이야기하는데, 만약에 여자였다고 그러면 봐봐요. 여자였다고 그러면 과연 거지가 됐을까요? 안 돼. 왜 안 돼? 똑똑하니까. 금생수 미네랄 워터를 만들어서 거지 될 짓을 안 해. 그런데 여기에서 목기로 가면은 이게 잘못하면, 관리를 잘못하면 요 병오의 시점 46세 이 정도가 되면 정면 충돌할 수밖에 없다. 근데 이때도 잘 생각해 볼 게 뭐냐면, 여기는 원국에서는 이미 몇 살로 딱 정해놨냐면 46세라고 했어요. 근데 만약에 이 여인처럼 병오가 54세에 왔어요. 54세. 그럼 이미 여기에 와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렇게 되면 원래 원국에서 정해진 시나리오를 벗어나서 정면 충돌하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 이거예요. 달리 표현하면 원래 원국에서는 46세, 이거 잘 들어보세요. 46세로 정했는데 대운이 병오가 24세에 왔어요. 그렇게 되면 거지가 될 수 있을까요? 혹은 74세에 병오가 왔어요. 거지가 될 수 있을까요? 원국에서 정해놓은 시나리오가 약간 벗어났다 이거예요. 만약에 요 정미가 병오였다고 하면 그때는 정확하게 요 시점하고 맞아떨어져요. 그런 부분을 확인하고 학습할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. 근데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거는 마치 이렇게 정해진 원국의 틀 때문에, 군겁쟁제라는 틀 때문에 이미 거지다, 이런 논리는 틀렸다는 거죠. 왜냐하면 만약에 그게 정답일 거라면 여자 남자에 상관없이 거지여야 된다고. 하지만 여자는 안 될 가능성이 거의, 그 이유는 뭐다? 미네랄 워터다. 똑똑하다. 멍청한 짓 할 수가 없다. 근데 갑이 늘면 이렇게 목으로 빼주는 게 좋다고 생각들 하지만 여기에는 분명하게 분탕질이 있다. 이 물이 빠지면 그 물은 존재할 수 없다. 왜냐하면 물의 수원이라고 하는 금기가 없다. 세상을 조금 이 사주팔자 분석하는 걸 조금 달리 봐보세요. 만약 여기에서, 여기 남자 사주에서, 아유 제발 또 왜 이러니, 남자 사주에서 여기서 쭉쭉쭉쭉 빼요. 그러면 이 물들이 계속 이렇게 빠져나와. 쉽게 말하면 수도꼭지 잠근 다음에 그 물통에 여기 수도꼭지를 이렇게 잠그고 물통 여기를 딱 깨 물을 빼기 시작해. 그럼 계속 하다가 나중에 물이 없어져 버리네. 그러면 어쩌면 막 이럴 때는 응? 혹시나 <laughs> 물이 다 빠져서 이미 물의 존재가 사라졌는지도 몰라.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글자가 금이라는 거예요. 만약 금이 있으면 수원이 있기 때문에 이 물이 방탕도 하지 않을 뿐더러 미네랄 워터일 뿐더러 마르지도 않아요. 그런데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오히려 문제라 이거죠. 그리고 하나 더 고려할 거는 이게 46살 이후 요때 이것들이 만약에 이렇게 70대거나 10대에 왔을 때 과연 거지가 될 수 있는가? 이렇게 원국이 군겁쟁제라고 과연 우리가 거지 팔자라고 장담할 수 있는가? 반드시 대운을 세운을 살필 수밖에 없다.
그래서 절대로 십신생극론으로 마치 그것이 전부인 양 보면 안 된다.